표정이 와 그러노?
어?
오다 뭔 일 있었나? 아, 못 들었나? 뭐가 그렇게 급한데? 같이 가자.
난 모르겠다 진짜. 난 모르겠다 진짜. 여러분 진짜 최고예요. 여러분, 여러분, 여러분 진짜 최고예요. 내랑 밥 같이 먹자. 내가 뼈 다 발라줄게. 뼈 다 발라줄게.
눈에 살기가 있냐?
이게 좀 질기면 내가 이렇게 씹어가지고 이렇게 또 줄게.
이상한 소리해.
왜? 아니 뭐 사랑하는 사람끼리는 그럴 수 있는 거잖아.
아, 이 고기가 질기면 내가 씹어서 부드럽게 만들어준다 그런 뜻이죠.
그래, 그래. 너는 어릴 때 어머니께서 그런 거 안 해주셨어?
안 해줬는데?
뭐 난 해줬어. 나는 탕수육 먹을 때 좀 질기고 막 그러면 엄마가 좀 씹어다가 이렇게.
어머니의 사랑이 잘 못 쓴다.
잘 쓰네.
진짜 못 쓰네.
지금 잘 쓰는 게 완벽하다.
잘 쓰는 거야. 밥 먹는데 저녁.
김치찌개 먹다.
<laughs> 뻥치지 마.
니 뭐 먹노?
뻥치지 마. 얘는 아까 팬들이 뭐 줘갖고 그거 먹었다.
맞다. 저거 먹었다 이거. 맛있었다 이거.
뭐 떡갈비랑 뭐
맞다. 뭐가 제일 맛있었노? 거기서.
잘한다.
얘는 그 뭐지?
그건 서울.
뭐고 그
그 뭐 새우?
아, 새우 맛있어.
새우 맛있었다.
버터 맛도 나고 맛있더라.
맞지, 맞지. 잘하네.
잘하는 기가.
그래.
고맙다 새끼야.
자신감 가지라. 알겠지?